복지를 할 게 너무 많아서 돈이 안 모여요.
That's one huge wave, President.
아, 진짜. 나 지금 돈 없단 말이야. 아, 나 진짜. 아, 나 돈 없다고. 아, 나. 아,
We're alive, Presidente. I...
나 진짜. 개박살 났어. 야, 개박살 났어. 와, 백 원도 안 돼. 아, 야, 이만 원이 뭐야, 이만 원. 아, 나 이게 뭐야. 야, 이 썩을. 이게 뭐야. 아, 이렇게 힘들기만 해요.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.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. 아, 완전 힘들게 만들어, 나를.
It's a great time to be a diplomat. Every
아, 진짜 충격과 공포를 자꾸 미치겠다. 아, 이거 어떻게, 이거. 아, 야, 겨우 만들었는데, 야, 이씨까지 하고 있어, 지금. 야, 이씨.
a commoner not.
와. 아니, 모두 재건해. 어쩔 수 없어. 모두 재건한 다음에, 어떻게 해야지. 아, 참 미치겠다. 그래도 연합군에서 돈 주네요. 아, 건설사무소 부족하나 본데, 여기? 아, 여기 있는데? 왜 이렇게 못 지어? 아, 이 군사기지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사십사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애들이 쳐들어올 거 어떡하면 좋아. 이 상황이 쳐들어오면 나 박살나는데. 사회주의 아직 연구가 안 됐구나. 식사예절 지금 대표단 저, 저거 연구하고 있네. 봐봐. 지금 쓰나미 한번 치니까 삼십구 퍼센트잖아요. 아, 이거 취소하고 바로 사회주의 연결, 연, 그 연구해. 쓰나미 한번 오면 이렇게 된다니까, 애들이. 아, 진짜. 아, 어이가 없어가지고.
내가 그렇게 못, 못한 게 아니었잖아. 그래도 이 정도면은 평타 수준이었는데. 이 정도면 평타 수준이었는데, 이게, 이거는 뭐 평타는 개뿔. 망했어. 재난을 아예 없음으로 해, 없음으로 해놓으면 또 재미없잖아요. 아이고, 참. 이만 사천 원. 겁나 비싸네. 아유. 지지도에 올라가라. 지지도에 제발 좀 올라가라. 나 힘들어. 럼주 공장은 잘 돌아오고 있는 거야? 럼 생산량이 팍 줄었어. 이거 설탕 공장 때문에. 설탕 농가가 다 피해를 봐가지고, 아, 이럴 수가. 아, 이거 진짜 빠른, 빠른 종료를, 이거, 이럴수록 이름 곤란한데? 일 오르고 또 일 떨어졌어요. 얘는 창고가 꽉 찼대. 아, 창고 더 늘려줘야 되나봐. 코코아는 수입밖에 없고. 야, 얘들아, 코코아 좀 사가라, 좀. 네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망하고 있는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야, 이건 뭐, 돈이 들어와야 말이지. 배 빨리 들어와. 그래. 이제 곧 확동하게 생겼어.
Elections are coming, President.
아유, 또 의무선거.
As our constitution dictates, we have
야, 삼십 퍼센트인데 <laughs> 미치겠다. 야, 삼십 퍼센트잖아. 이거 어떻게 이걸 복구를 하냐? 야, 이걸 뭔 수로 복구해? 아, 나 진짜. 야, 이십일 퍼센트. <laughs> 야, 이 통용하고 싶다, 씨. 이십일 퍼센트 이십, 아. 아. 나 진짜. 야, 이- 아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, 이거를. 이런 건 미관은 상관없잖아요. 이쪽에다 오페라 하나 더 만들어줘야겠는데. 오페라 수익이 저질이네?
삼천오백 원. 아, 좀 비싸네. <clears throat> 타이탄폴 요즘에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. 종교 만족도 증가 점점 떨어지고 있네. 아, 이거까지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. 이거 하나 철거합시다. 도서관 두 개나 있을 필요 없으니까 철거를 철거. 됐어. 아, 이거 망했다. 아니, <clears throat> 내가 망, 내가 망했다보다는, 아, 이거, 이걸 뭔 수로, 지지율을, 이거 뭔 수로 지지율을, 지지율을 뭔 수로 올려. 이놈의 지지율을 무슨, 무슨 수로 올려. 아이, 망할 인간들. 이놈의 망할 인간들 진짜 지지율 진짜, 아유, 씨. 야, 쓰나미 친 게 내 잘못이냐? 여기는 왜 안 가냐? 여기 운송사무소 부족해서 그럴 거예요, 지금? 적자 봐라. 와, 적자 봐라. 와, 적자 봐라. 적자 아름답다. 아, 이런 식으로 망하는 거야, 오늘? 아, 씨, 이거 곤란한데? 골룸골룸. 배 하나 들어왔네요. 배 들어오면은, 배 들어오면, 배, 배 들어왔으니까, 야, 잠깐만요. 배가 들어왔는데 돈이 아, 안 늘어났다?
They don't restrain.
<laughs> 야, 배가 들어왔으면 농, 돈이 늘어나야지. 망했다. 아. 휴전도 이제 이십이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.
We have an opportunity to influence the outcome of coming elections.
망했어요. 망했습니다. 이거 개망했어요.
Ah, I miss the jolly old days when the little people knew their proper...
진짜 개망했습니다.
Ah, I miss...
금지법 뭐야? 이거 금주법 아니야? 아니, 이 금, 금주법, 주법이죠? 야, 이름 망하지, 안 돼.
Ah, I...
The unthinkable has happened.
포기.
A devilish combination of the global economy, the Illuminati, bad weather, and <laughs> just plain rotten luck.
아,
Please, uh, please leave your beard and your hat on your desk on your way out.
낙선했어요. <laughs> 야, 금방 한다며. 아, 왜 쓰나미는 왜 거기서 왜 쓰나미를 왜 치고 있어? 아, 이거 쓰나미 때문에 친 거야, 쓰나미. 아, 진짜 내 눈물에 쓰나미가 진짜, 진짜. 아, 이거 쓰나미 때문에 그런 거예요, 쓰나미. 아, 쓰나미만 아니었으면 괜찮았단 말이야. 이 재난을 지워야 되나 봐.
아, 이거 또 해야 돼, 이거 그러면? 아, 아, 진심 하기 싫어져. 아, 나 짜증나. <laughs> 아, 짜증나. 이거 멀티플레이도 있잖아, 그러니까. 서버 연결 중. 그딴 식으로 지금 멀티플레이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가면은 나 개 털려요. 저 사람들 막, 막 쳐들어올 것 같아. 아, 진심 하기 싫어진다. 아. 맘 같아서는 진짜 트레이너 구해가지고 트레이너 깔고 해보고, 해보고 싶다, 진짜. 아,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거 불러오기 하면 쓰나미 또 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불러오기 하면 쓰나미 또 치는 거 아니야, 결국에는? 백날 해놔도? 어차피 운명은 다 달라, 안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? 운명은? 또 해볼까? 해보죠, 뭐. 아, 짜증나. 어차피 시작했으니까 어차피 쳐들어올 거예요. 일단, 일단 쳐들어올 거예요. 네, 이거 심시티랑 약간 비슷한 부류라고 함, 생각하시면 되는데, 아, 야, 이, 그래도 이, 첫 판에 이렇게 좀 관리를 해놓고선 했는데도, 요따구는 뭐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를. 미리 철거해놔, 이거. 도성 하나 미리 철거해놓고, 설마 운명이 바뀌겠죠? 스토리가 바뀔 거야. 설마 안 바뀔까? 쓰나미 치는 순간, 똑같은 시기에 쓰나미가 치는 순간, 오늘 방종이에요.
Special prize today. Everyone who guesses the number of the current amendment to the Constitution wins a free drink.
<laughs> 쓰나미가 치는 순간 방종입니다. 이건 좀 기다리시면 돼요. 이건 어차피 얘네들 못 이겨, 처음에.
And anyone who has even the slightest idea what's in it will also get a drink, because he's definitely not drunk enough.
무조건 애들이 잘하는, 잘 싸우는 애들이라서. <clears throat>
Finally, the grand prize for the night and any other night. All cute guys get a free date with me.
We have a per we have a perfect business opportunity.
커피가, 에이,
We can make a we have a perfect we have a per.
포기, 포기, 김치 한 포기. 얘는 겁나 잘 싸워요.
Rojo troops.
일단 휴전. 자주, 자유 게시판? 잠시만요. 확인 좀 해볼게요. 뭐, 뭐, 어떻게 놨는데. 아니, 근데 인프라를 그 구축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. <laughs> 아니, 쓰나미가 문제라니까. 나 방금 전에 잘할 수 있었어요. 잘할 수 있었다니까. 쓰나미가 문제야, 쓰나미가. 재난 있어도 많이 큰다고요? 에이, 아이, 아니야. 나 좀 잘, 에이, 이건 아니지.
그러니까 여기를 좀 개발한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야죠. 이쪽으로 좀 넘어가고 뒤로 아, 내륙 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아니니까. <laughs> 지금은 그게 아니, 그게 아니잖아요.
According to the newly appointed
지금은 거기 아니니까. 아, 이거 재건하기도 애매해. 다시 재건하려면은 돈 들어가잖아. 재건 좀 이따 해. 재건, 재건 좀 이따 한다고 저거 뭐 밀리거나 그러진 않겠지? 이거 하고 이거 철거하고 방금 전에 했던 거 똥까시 이것도 철거해. 음, 지지도 늘려야죠. 일단 늘렸고 이거 한 방에 안 돼. 육만 칠천 원이야. <laughs> 야, 무슨 육만 칠천 원이요. Wow, spectacle unbelievable. Spectacle unbelievable. 다시 해야지 못해. 육만 칠, 육만 오천 원 저걸 좀 적당히 해놓고, 적당히 해놓은 다음에 어, 유지비 덩달아 상승이니까 적당히 해놓고 이 정도만 해놓고 나중에 좀 돈 더 벌면 하죠.
A glorious
그리고 교회, 아씨, 교회 또 더럽게 비싸네. 군사는 지금 반란, 잠깐만, 반란군이 낮음. 역시 노숙자가 많아요. 주거, 일반 주거를 좀 늘리긴 늘려야 되는데, 아, 이게 지금 문제가 크네. 이거 하나면은 그래도 여기까지 커버되지 않나? 주거 품질 사십, 여긴 사십일, 사십이. 이게 주거 품질이, 아이고. 일단 식료품점. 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이번에 였다가 이쪽에다가, 이쪽에다 식료품점. 그리고 돈 좀 들어왔네요. 돈 좀 들어왔으니까 진료소. 여긴 감시탑 있던 데니까 진료소. 이쪽도 진료소 하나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쪽도. 자, 왜 안 지어지니? 그래, 여기다가. 됐고, 이쪽에 주점이 있든가? 이쪽에 주점 없죠? 어, 주점.
노래는 신나는데 나는 심각해. 노래, 노래는 심, 노래는 신나는데 나는 심각해 지금. 굉장히 심각해.
Why do we need clinics? Just grow a pair, people. I once had a whole sea urchin stuck in my foot. But did I go to clinic? No. Then
Our mentally uncanny.
군사기지 두 채. 아이, 저건 나중에 받을 거 그랬나? 아, 레스토랑. 레스토랑도 필요하죠. 이쪽도 레스토랑 없죠? 이쪽도 레스토랑 하나. 이쪽에 질까? 어, 이쪽에 짓자. 됐고. <laughs> 누구, 누구, 안만 망하려고 지금 대놓고 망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죠. 나도 안 망하고 싶어. 나도 안 망하고 싶은데, 나도 안 망하고 싶은데, 얘는 아닌가 봐요. 게임하면서 누가 망하고 싶겠어요? 아이고, 설탕했네. 게임하면서 누가 마, 그, 죽고 싶은 사람도 없죠. 저도 배틀필드 같은 거 할 때도 죽고 싶은 생각도 없고, 잘하고 싶어요. 아이고, 이런 젠장할. 삐 끝났네? 배틀필드랑 이거랑 마찬가지요. 나도 죽고 싶지 않아요. 죽고 싶지 않고, 망하고 싶지도 않고, 망할 필요도 없는데, 망하는 거야. 망하면 언제 어딘지까지 찾아오는 거죠. 누구에게나. 괜찮은 사람들도 갑자기 훅 갈 수 있는 거예요. 이 정도면 되겠지? 이 정도 될 것 같고. 이쪽에다가도, 이쪽도, 중심 지역에다가 이렇게 좀 해서 주거 품질을 높여주는 거야. 얘 왜 재건됐냐? 내가 얘 재건 누른 적이 없는데 재건이 됐네? <laughs> 쓰나미 오면 방종이라니까? 쓰나미 오는 걸 지금 좋아하면 안 돼요. 쓰나미 오면 방종이야. 쓰나미 오는 그 순간이 오늘 방종이에요. 쓰나미 오는 걸 좋아하지 마요. 아이, 코코아 좀 사라고 이것들아, 이씨.
아, 돈, 돈 없네요, 돈. 럼주 공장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있어 봅시다. 럼주 공장 만들어야 되니까 됐다. 럼주 공장. 아, 이 화산이 있단 말이야. 그리고 <laughs> 화산도 있단 말이야. 이 활화산이야. 휴화산도 아니고 활화산이야. 활화산. 아주 활발한 황사, 화산. 교회를 굳이 지금 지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아, 이 감시탑이 좀 애매하게 돼 있네. 아, 이거 재건 안 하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이렇게 없어지네요. 아예 재건 안 하면은 날아가 버리네.
My research indicates
어차피 증류소 하나 더 만들려고 했는데 다행이네. 돈이 없네. 벌먹어서 날아갔네. 그러니까 이게 안 움직이지.
The order secured a deal.
돈아 들어와라. 돈아 들어와라. 아, 몰아서 이제 좀, 좀 많이 캐요, 애들이. 두 개만 하자. 돈이 없어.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. 업그레이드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, 저거. 일단 증류소, 아니, 증류소 하나 더. 어디 입구가 틀어진 것 같은, 알아서 되는구나. 역시 인공지능.
Presidente, Tropicans await elections next year.
아, 미치겠다.
They wish to show their everlasting love and respect.
사십칠 퍼센트인데, 하죠, 할 수밖에, 아, 이거 하지 말까?
They may have used stiff words, but...
아, 이 반란 일어나는데? 해야지, 뭐, 어떻게 해. 아, 씨, 해야 돼, 해야 돼. 반란이 무서, 더 무서워. <laughs> 반란이 엄청 무서워. 반란이 미친 듯이 무서워요.
A chap on the street told me that
이건 나중에. 반란이 생각보다 <laughs> 진짜 무섭더라고.
The prohibition has started.
럼주 수출해, 그냥. 지금 내 돈이 더 부족해. 범죄왕은 어차피 잡아도 되니까 지지율을 빨리 올립시다. 잠깐만, 내 돈 다 어디 갔냐? 잠깐, <laughs> 내 돈 또 다 어디 갔어?
Presidente, I hear...
국경을 개방해, 어, 호의를 무시하지 않는 한 자유롭게 영주하는 것이 허가된다. 비자 프로그램. 그래, 비자 프로그램. 경찰국가, 민주국가 안 돼. 나 망했어. 민주국가 했다가 한번 망했죠. 전체주의 국가 선거 빈도가 감소하여 투표 사기로 삼 퍼센트 더. 오, 괜찮은데? 시민들은 자시, 자신 및 다른 이들이 이런 일탈 행동을 할 경우 해당 시민을 신고할 권리 및 의무를 가진다. 이거 괜찮네. 전체주의. 경찰국가요? 경찰이 더 좋아? 경찰도 괜찮죠? 경찰로 할게요, 그러면. 믿어보지 뭐. 사십사 퍼센트인데 아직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. 코코아 농장을 더 늘려야 되는데 늘리지도 못하고 있고, 이것도 예산도 늘려야 되는데, 일단 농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 좀 해서 애들 빨리 지지율을 조금이라도 끌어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조금씩 조금씩 올라갔죠? 아직 조금만 더. 근데 사십밖에 안 된다, 여기는. 아무리 해도 안 되네. 아니, 돈 없는데. 사십칠 퍼센트 이거 간당간당한데? 다섯 달러인데? <laughs> 진짜 간당간당한데, 이거? 유지비 나가는 거 보소. 와.
The order has its contacts ev.
만 원 지불해야 돼. 파괴공작해서. 아, 참. 받지 말 걸 그랬나?
The order has its contacts.
아니, 또 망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We have an opportunity to influence the out.
아니, 조작해, 조작해. 뭔가 부유해 보여? 한번 망했어요. <laughs> 한번 망했어. 아, 괜찮은 것 같죠? 한번 망했어요. <laughs>
The unthinkable has happened, Presidente. We have lost the elections.
안 돼.
That devilish combination of the global economy, the Illuminati, bad weather, and <laughs> just plain rotten luck made you.
자, 오늘 트로피코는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어, 연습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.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, 이 도시 안 될 것 같아. 이 도시를, 아, 연습 더 하고, 도시 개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아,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털릴 줄은 몰랐다. 아니, 뭐, 이렇게 자꾸 더, 할 때마다 털려. 아니, 뭐, 할 때마다 털려. 얘 더 빡세요. 트로피코가 심시티보다 훨씬 빡세요. 이게, 심시티 같은 경우는, 나를 몰아내진 않잖아. 나를 몰아내진 않잖아요. 막 시위하긴 하지만 나를 몰아내진 않잖아요. 얘는 나를 몰아내. <laughs> 얘가, 나- 얘네는 시민들이 나를 몰아내요. 막 반란 일으켜서 막 공격 온다니까. <laughs> 거기는 그런 게 없잖아. 심시티에서는 애들이 반란 일으켜가지고 막 군대 일으켜가지고 쿠데타 일으켜서 막 공격하고 그러진 않잖아요. 여기 지금 쿠데타 일으켜서 나를 공격한다니까요. 궁전을 막 부시러 와. 아.